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경미입니다. 저는 앞으로 여러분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환경기능사 강의로 이제 만나볼 텐데요. 이제 강의 교재는 여기 있는 한 번에 합격하는 환경기능사 교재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시라면 이미 교재를 구매를 하셨거나 아니면은 환경기능사 시험이 어떤 건지 궁금해서 아마 클릭을 하셨을 거예요. 네, 잘 오셨습니다. 자, 책을 구매하시고 이제 나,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좀 막막하실 텐데요. 이 영상으로 여러분의 환경기능사 처음 준비부터 합격까지 모두 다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시험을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시험이 어떻게 이제 출제가 되는지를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시험 문제가 이제 출제 경향이 어떤지를 봐야 되겠죠. 그래야 그 다음에 우리가 전략적으로 어떻게 공부할지가 나와요. 그래서 출제 경향을 먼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교재를 어떻게 활용해야 야무지게 여러분이 일 회독만으로 초시에서 단번에 합격할 수 있는지 그 비법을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시험은 먼저 일 년에 세 번을 보게 되고요. 자, 시험은 여러분이 일 차 시험은 필기시험으로 객관식이고요. 사지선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씨비티 방식, 컴퓨터로 시험을 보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컴퓨터에서 이제 여러분이 문제를 보고 연습장에다가 이제 작성을 해서, 그래서 정답도 컴퓨터에다가 이제 기입을 하는 씨비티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차, 일 차 시험을 합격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 차 시험을 보게 되는데요. 이 이 차 시험은 이제 실험, 실험, 작업형 실험으로 이제 치러지게 됩니다. 자, 일 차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시험 형식이 씨비티 형식입니다. 그래서 컴퓨터로 시험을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객관식 이제 네 개 보기 중에서 고르는 사지선다 형식이고, 소요 시간은 한 시간 정도가 주어져요. 이 한 시간 동안 총 육십 문제를 풀게 되는데요. 이 육십 문제 중에는 과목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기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우리 수질에 관련된 거, 요게 이제 폐수처리고요. 그다음 폐기물, 그 다음 소음 진동 문제에서 각 문제마다 문항수가 이렇게 열다섯, 스무 문제, 스무 문제, 다섯 문제에서 총 육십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합격을 하냐? 일 차 필기 같은 경우에는요, 백 점 만점 중에서 육십 점 이상만 얻으면 합격을 해요. 그러면은 전체 이 육십 문제 중에서 서른여섯 문제 이상이면은 이제 점수가 백 점을 만점으로 했을 때 육십 점이 됩니다. 그래서 서른여섯 문제 이상만 맞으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시험이 백 점을 맞기 위한 시험이 아닙니다.
그래서 육십 점을 맞든 칠십 점을 맞든 팔십 점을 맞든 혹은 백 점을 맞든 이게 그냥 패스, 합격, 아니면 육십 점보다 점수가 낮으면 오십구 점이다. 그러면 이제 불합격인 거죠. 그래서 이게 만점을 맞기 위한 혹은 남보다 더 높은 점수를 얻어야 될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합격을 위해서 여러분이 준비를 하신다면은요, 이게 육십 점 이상 맞을 수 있게 그렇게만 공부를 해주시면 되세요. 네, 일 차에서 합격을 하시고 나면은 이제 합격했다는 통지를 받으실 거고, 그러면은 이 차 시험을 이제 여러분이 접수를 하셔서 이제 이 차 실기 시험을 보시게 돼요. 이 차 실기 시험은 실험이에요. 실험을 두 시간 동안 실험을 하는 건데, 실제로 실험을 하게 되면은 한 1시간 안에 이제 모든 이제 실험과 보고서 작성이 끝나게 이제 여러분 아마 되실 거거든요. 그러면 어떤 시험을 보냐? 그러면은 이제 용존산소, 디오라고 하죠. 수질오염 공정시험법에 나와 있는 디오 측정 실험으로 이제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자, 이때 우리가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작성해야 될 게 실험 결과 보고서, 그리고 이제 구술 시험을 보게 돼요. 그리고 또 태도 점수가 있습니다. 자, 요 점수를 다 합쳐서 백 점 만점 중에 육십 점 이상을 획득하면 여러분 합격하시는 거예요. 그럼 태도 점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어떤 점수냐? 그러니까 복장이 제대로 갖춰져 있냐. 그래서 준비물에 이제 보시면은 실험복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계산기라던가 여러분이 시험을 보기 위해서 갖춰야 될 것들을 잘 갖췄냐, 그리고 실험 기구들 잘 능숙하게 쓰고 있냐, 이런 것들을 보는 점수예요. 웬만하면 태도 점수는 만, 깎이지만 않으면은 이제 만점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실험 결과 보고서를 씁니다. 자, 여기에 이제 들어갈 내용들, 그 다음에 또 보다 보면은요, 실험하다 보면은 감독관이 불러요. 그러고 이제 부르면은 그때 뭘 보는 거냐? 구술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럼 이제 감독관이 한 명 한 명씩 불러서 데리고 가서 질문을 합니다. 그럼 그 질문에 잘 답변을 하면은 구술시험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전부 다 우리 교재의 파트 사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실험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어떤 건지 이 파트 사에 나오는 걸로 여러분 잘 정리를 하시고, 제가 마지막에 이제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제 유튜브에서 이게 실험이다 보니까 실제로 실험하는 걸 여러분이 연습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시-, 연습을 내가 물리적으로 할 수 없다라고 하면은, 어, 그러면 이제 유튜브에 이 디오 시험에 관해서 또 찾아보시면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실제 이제 시뮬레이션을 하시면서, 그리고 실험 결과 보고서 쓰는 거, 그 다음에 실험 어떻게 이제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구술 시험 어떤 게 나오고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교재를 통해서 여러분이 정리를 하고 이제 또 숙득을 하시면은 되세요.
자, 그래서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일 차, 그리고 일 차를 합격하면 이 차를 보게 되는데요. 보통은 그래서 우리가 필기시험, 일 차 시험을 합격을 해야 이 차는 이제 실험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 차 필기시험의 출제 경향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유형별로 먼저 보게 되면은 이제 유형은 총 세 개예요. 단답형. 단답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문제를 얘기하냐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뭐뭐에 관한 이게 뭐냐, 뭐 뭐뭐의 종류가 뭐냐 이런 식으로 단순 우리가 암기를 해서 공부할 겁니다. 근데 이제 단답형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공부 방법은 암기로 굉장히 단순한데 근데 범위가 넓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바로 여러분의 시간과 노력을 많이 써서 이제 많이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눈으로 많이 보면 많이 보는 만큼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범위가 넓다 보니까 어디에서 나오는지 우리가 이제 좀, 좀 많이 나오는 부분을 추려서 보면은 훨씬 더 전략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단답형 같은 경우에는 빈출, 많이 나오는 문제를 공략해서 점수를 얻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 계산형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계산 문제 푸는 거예요. 계산 문제는 공식이 있고 이 문제를 살펴보고 어떤 공식이 대입을 할 수 있는지 그걸 살펴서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계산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계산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푸는데 계산형 문제는 출제 비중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죠? 근데 이 계산형 문제는 양 자체는 적기 때문에 이제 그 얼마 안 되는 계산 문제를 연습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점수를 얻기가 쉬워지죠. 자, 그리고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이 장답형 문제예요. 장답형 문제는 말 그대로 이게 이게 어떤 건지 이해를 해야만, 그리고 이해를 하다가 그 내용에 이제 많이 나오는 부분은 이제 암기해야 될 부분도 있겠죠. 그런 이해와 암기를 둘 다 요하는 복합 문제이기 때문에 가장 어려운 문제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침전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니까 침전에 관해서 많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는 그, 어, 문제가 어렵습니다. 근데 다행히 장답형 문제는 보시면은 출제 비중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유형별로 볼 때는 모든 과목에서 다 단답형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보시면 아까 제가 합격은 몇 점 이상? 육십 점 이상이면은 합격이라고 했죠. 근데 여기 보니까 단답형 문제가 전부 다 과목별로 다 육십 퍼센트가 넘으니까 우리는 단답형만으로도 어떻게 보면은 합격을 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아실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문제는요, 여러분 문제은행 방식이라고 해서 기존에 나왔던 기출문제에서 돌려가면서 이제 어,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기출문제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살펴봤지만 어때요? 단답형이 전체 육십 퍼센트 이상이 출제가 됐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육십 점 이상이면은 합격입니다. 이게 육십 점만 넘으면 칠십 점이든 팔십 점이든 혹은 구십 점이든 점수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육십 점 넘으면 합격, 육십 점 안 넘으면 불합격, 이렇게만 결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제 공부를 해야 되냐? 답이 나오죠. 기존 기출 문제에서 공부를 해야 돼요. 왜? 여기서 출제되니까. 그죠? 그리고 전체 단답형이 육십 퍼센트 이상 출제되고 그리고 육십 점 이상만 넘으면 우린 합격이니까 다른 복잡한 장답형 문제, 계산형 문제를 보기보다는 이 단답형을, 그러니까 순수하게 우리 단순 암기에서 봐야 될, 많이 봐서 우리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이 단답형으로 점수를 확보하는 게 우리의 전략이 되죠. 그러니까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려요. 장답형은 버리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는 거는 맞추지만 굳이 장답형을 공부를 안 해도 됩니다. 왜? 방금 봤잖아요. 단답형만으로도 충분히 우리는 합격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빠르게 합격하고자 하면 물론 공부를 해야 되고 이거 이 문, 이게 뭔지를 대, 이제 정말로 공부를 하는 입장이라면 다 공부해야죠. 근데 우리는 일단은 합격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이 빠르게 합격하기 위해서는 장답형 버리고 단답형으로 점수를 얻어라. 그리고 딱 양이 한정된 게 있죠. 계산형. 이거는 주어진 문제만 풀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걸로는 이제 추가 점수를 확보하는 요 방식. 그죠? 하나, 뭐예요? 메인은 뭐다? 단답형. 그죠? 여기에 이제 집중해서 자주자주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계산형은 일부 보자. 그리고 세 번째, 장답형은 버려라. 그러면 여러분 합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답이 나왔어요. 단답형이 메인이다. 그러면 단답형은 단순 암기니까 그냥 문제를 또 외우면 되겠네? 이러면 또 너무 막막하죠. 그죠? 그래서 단답형도 이제 체계를 잡고 이해를 바탕으로 해야 암기가 더 쉽고 좀 더 이제 휘발되지 않고 까먹지 않고, 그죠? 잊어버리지 않고 재밌게 점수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가 필요할까요? 네, 바로 이 교재와 바로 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헤매지 않게 이해하면서 더 쉽고 재밌게 공부하고 이제 하실 수 있게 유튜브 강의가 있고 교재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교재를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좀 더 잘 활용해서 이제 한 번에 합격할 수 있냐. 이제, 이제 교재 구성이 어떻게 돼 있고 어떻게 하면은 교재를 좀 더 잘 활용해서 여러분이 그, 어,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는지 그걸 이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교재는 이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첫 번째 교재 보시면요. 네, 기초 개념 정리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기능사 기초 개념, 그러니까 공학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 필요한 이제 여러 가지 용어나 정의 같은 거, 혹은 이제 뭐 화학 분자식이라든가, 이제 화학 원소 기호라든가, 뭐 이온이라는 개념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들을 이제 여러분 배경 지식을 넣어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보시고 나면 그 다음에 파트 원에 이제 과목별 핵심 요점이 있습니다. 자, 이 과목별 핵심 요점이 이제 우리 유튜브에 제 이름 고경미 치시면은 이제 환경기능사 핵심 요점 에센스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과목별 핵심 요점 보시면은 이제 첫 번째 대기부터 이제 사 과목 소음까지 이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이 보실 수 있게 강의로 만들어 놨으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아셔야 될 이론, 어, 중요한 이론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제 한 달 완성 혹은 이 주 완성으로 여러분이 이제 플랜을 세우셔서 이제 봐주시고, 그리고 여기에도 예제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이론에서 나오는 내용과 교재에 있는 예제, 그거를 같이 이제 또 접목해서 여러분 풀이를 하시면서 확실히 여러분 것으로 만드시고요. 자, 그리고 파트 투로 가게 되면은요, 이제 필기 이제 기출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요게 지금 십이 개년이 주어져 있거든요. 그러면 이 기존에 이제 나왔던 환경기능사 이제 여러 문제들이 있, 있는데 앞에서 파트 원에서 한 내용들을 보시고 이제 이 기출문제 풀이를 하시면 됩니다. 이건 여러분 스스로 하실 수 있는데 또 최근 삼 개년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한테 이제 어, 강의를, 풀이 강의를 또 같이 진행할 예정이에요. 자, 그리고 파트 쓰리로 가시면은요, 이제 씨비티 핵심, 핵성, 핵심 기출 백 선이 있어요. 그리고 주요 개념 정리. 이게 뭐냐? 이 기출 문제는 어떻게 보면 회차별로 정리가 돼 있습니다. 그죠? 이, 이 중에서도 빈출 부분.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문제는 꼭 알아야 돼. 이 정도는 알아야 여러분 합격을 할 수 있어 하는 그거를 이제 또 정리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거 여러분이 먼저 한번 풀어보시고 또 필요한 부분, 어, 조금 더 해설이 필요하다 하시는 부분은 이제, 어, 또 강의가 제공이 되니까요. 그 강의를 여러분 같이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필기 부분이죠. 그죠? 그리고 실기는 파트 포에 이제 실기, 우리 디오 용존산소 실험하는 거, 그러니까 작업형 구술형 시험 대비를 위해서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서 실험 보고서가 어떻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러분 실험 보고서 이제 결과 보고서는 어떻게 작성을 하고, 또 구술형 시험을 어떻게 대비하면 되는지, 그리고 실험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자, 요거를 이제 시뮬레이션으로 여러분이 할 수 있게 구성을 해놨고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여러분 요거는 필기에 관련된 거예요. 필기 공부하실 때 보면은 여러분 필기 시험 가기 전에도 이게 단답형 암기가 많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단답형 암기할 수 있는 기본 개념, 그 다음에 계산형에 필요한 공식들 있잖아요. 이거를 바로 여러분 시험장 가서도 볼 수 있게 이제 암기 노트로 만들어 놨으니까 틈틈이 여러분 이 암기 노트를 활용하셔서 이제 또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일 차 씨비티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컴퓨터로 하다 보니까 여러분 좀 낯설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걸 씨비티 시험을 이제 온라인 상에서 진짜 실전과 같이 모의고사를 볼 수 있게 또 이렇게 어, 쿠폰이 주어져 있으니까요. 요 쿠폰을 통해서 여러분이 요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성안당에 이제 제공하는 씨비티 모의고사 사이트 들어오셔서 여러분이 직접 이제 말 그대로 모의 시험을 보시면은 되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필기 준비를 하시고 이제 공부 시간 같은 경우에는 필기 같은 경우에는 한 한 달부터 한 삼 개월 정도로 여러분이 어, 공부 시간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먼저 좀 환경 공부를 좀 했다 하시면은 솔직히 일주일 정도도 되지만, 그렇지만은 어, 나는 환경에 관해서 잘 모른다 하시면은 이제 한 최소 한 이 개월 정도는 잡으시는 게 여러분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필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설명을 좀 드렸지만 이게 실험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실습을 할 수 있으면 제일 좋아요. 근데 여러분 실습이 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교재 내용을 보시고, 그리고 유튜브에 이제 디오, 그러니까 용존산소 디오 공정시험 방법, 이거를 이제 영상을 검색을 하시면은요, 이제 실험을 하는 영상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또 시뮬레이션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교재에 보시면은 저자 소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큐알코드 있어요. 그죠? 그리고 네이버 주소가 있는데 공부하기 싫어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고, 아니면 여기 네이버에 No Study Hard, 공부 열심히 하지 마, 그죠? 이렇게 No Study Hard 요 주소로 여러분 들어와 주시면은요, 이제 제 개인 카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여러분이 또 궁금하신 것들 이제 남겨주세요. 질문을 올려주시면 네이버 카페에서 제가 어, 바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교재에서 추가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공부하시는데 좀 쉽게 하려고 이 자주 쓰는 원소와 분자식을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마 문제 푸시다가 아니면은 이론 공부하실 때 보면은요, 책에서 이제 여러분이 어, 자주 보게 될 이제 원소, 기호, 분자식, 기호, 그리고 이게 어떤 물질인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자, 그리고 아, 이 부분은 지금 좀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화학 명칭이 지금 변경되고 있는 추세예요. 몇 년 전부터. 그래서 요게 한글로 보면은 이제 옛날 이름, 그 다음에 새 이름 이렇게 여러분 지금 구분을 해놨습니다. 지금은요, 이게 좀 통용되고 있어요. 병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어, 옛날에 우리 배울 때는 어렸을 때 화학 배울 때 요오드라고 배웠고, 그죠? 근데 이게 지금 영어식 이름으로 아이오딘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 메탄, 에탄, 프로판이라고 불렀던 게 이 탄이라는 게 끝에 에이엔이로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탄이 아니라 이제 안이 아니라 영어식 이름 A로 발음되는 거죠. 그래서 에탄이 ethane, 메탄이 methane 이런 식으로 지금 영어식 이름으로 이제 어, 변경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이 좀 더 봐야 될 부분들 요것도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어떨 때는 문제가 에탄으로 나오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뭐 ethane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섞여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둘 다 좀 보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과 이제 빠른 환경기능사 합격을 위해서 합격 전략을 같이 나눠봤습니다. 자, 기억하세요. 꼭 환경기능사는 만점 받기 위한 시험이 아니다. 그죠? 그래서 효율적으로 이해하면서 단답형을 정복하고 그러면은 일 회차 합격은 반드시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답형 단순 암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포기하지만 않으시면 꼭 합격할 수 있어요. 딱 팔 주만 저랑 같이 매일 삼십 분, 혹시 주말에만 공부하시는 분은 두 시간씩 같이 이제 노력해서 앞으로 여러분의 노력으로 합격할 수 있게 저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